안녕하세요, 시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특별한 곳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어디죠, 시장님?
신정호 아트밸리입니다. 우리 아산이 아트밸리 아산으로 도시 브랜드를 바꾸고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을 펼치는 공간이 바로 이곳 신정호 아트밸리입니다.
아, 뒤로 멋있는 작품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카페에 나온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산은 미술 전시회를 하고 싶었는데 할 수가 없었어요. 미술관이 없거든요.
오,
그럼 우리가 이 좌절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아닙니다.
<laughs>
우리 신정호에는 멋진 카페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카페들을 갤러리로 바꿨습니다.
와.
그래서 작년에 제일 회 신정호 아트밸리 아트 페스티벌을 개최했고요. 올해 제이 회 아트 페스티벌을 열게 되었는데 올해는 더 풍성해졌습니다. 백칠 명의 작가와 작품도 무려 삼백십이 점이나 왔어요.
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카페에 오셔서 차 한잔 마시고 작품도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도 작년에 신정호에서 차도 즐기고 아름다운 그림들도 감상했던 좋은 추억이 있는데요.
네.
작년과 달라지는 부분이 있나요?
작년에는 맨 처음 개최하다 보니까 우선 국내 작가들 중심으로 했어요. 올해는 좀 지평을 넓혀보자 라고 해서 무려 아홉 개의 외국 작가들도 모셨습니다.
네. 오.
영국이라든지 중국, 독일, 일본, 카자흐스탄 많은 나라의 작가들이 왔어요.
오, 네.
그래서 작품이 우선 다채로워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공간에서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도 더 많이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작품을 잘 소개하는 도슨트 프로그램도 했고요. 또 체험 프로그램도 만들고 작가들과 동호인들이 같이 집담회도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만들었으니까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골라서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 네. 아, 그렇다면 백인 백색전 즐기는 꿀팁도 한번 알려주세요.
작품 하나하나를 감상하려면 요령이 필요합니다.
네.
작품에 이렇게 큐알코드가 있어요. 큐알코드를 찍으면 상세하게 작가가 작품을 그리게 된 배경이나 의미를 잘 설명해 놓고 있고요. 또 전체를 보고 싶다 그러면 검색창에 백인 백색전을 치시면 우리 아트밸리 아산이 나옵니다. 그럼 아트밸리 아산에 들어가면 거기에 삼백십이 점의 작품들이 상세하게 설명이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전자도록을 보시면서 작품을 감상하시면 되겠고 삼 개월 동안 열립니다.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열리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하시면 안 돼요.
어.
주말에 두세 군데 보고 또 다음 주에 또 와서 두세 군데 보고 다양한 각도에서 신정호도 조망할 수 있고 또 다양한 카페의 모습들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오, 좋죠. 아, 네. 아산시에서 추천하는 올가을 꼭 방문해야 될 여행지. 아트밸리 아산 신정호 카페갤러리.
바쁜 일상을 내려놓으시고 차 한 잔의 여유와 미술 작품을 감상하는 즐거운 힐링의 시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올 가을도 역시 아트밸리 아산으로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